새벽녘 텍사스에 쏟아진 100억 갤런의 폭우가 강을 삼키고 마을을 덮쳤습니다. 단 45분 만에 과달루페강 수위가 8m 급상승했고 사람들은 자고 있었습니다. 어린이 캠프, 가정집, 교회까지 홍수에 휩쓸렸고 120명이 목숨을 잃었습니다. 실종자는 150명이 넘고 구조대는 아직도 잔해 속을 수색 중입니다. 하지만 이 참사는 단순한 자연재해가 아니라 철저한 예방 실패의 결과입니다. 국지성 폭우에 대비한 최신 기상 레이더와 실시간 수위 감지 시스템은 설치조차 되어 있지 않았습니다. 기상청은 예보를 늦게 반영했고 지역 당국은 자동 경보망 없이 수동 알림만 운영해 대응이 불가능했습니다. 경고 문자 시스템은 일부 지역에서 작동하지 않았고 새벽 시간대에는 공무원조차 대응 체계를 가동하지 않았습니다. 텍사스 주정부는 이미 기후위기와 관련한 수차례 전문가 경고를 받았지만 재난 대비 예산은 계속 삭감돼 왔습니다. 무관심과 무대응, 그 결과는 어린 생명을 앗아간 최악의 인재였습니다. 더 이상 자연 핑계를 댈 수는 없습니다.